다리 셋, 넷, 땅. 팔, 다리 셋, 넷, 땅. 팔, 다리 셋, 넷, 땅. 그렇지. 셋, 넷. 팔 앞에서, 팔 앞에서. 팔 앞에서 둘, 셋, 넷, 땅. 힘을 빼요, 힘 빼, 힘 빼. 힘을 빼고, 힘을 빼고, 힘 빼고, 셋, 넷. 힘을 빼고, 셋, 넷, 땅. 힘 빼고, 힘 빼고. 둘, 셋, 넷. 하나, 셋, 넷. 지혜야, 끝까지 가야지. 조금만 기운 내고. 출발! 셋, 넷. 팔, 팔, 다리 셋, 땅. 팔, 다리 셋, 땅. 팔, 다리 셋, 땅. 고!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둘, 셋, 둘, 조금만 더. 둘. 시작! 출발!
대통령기 수영대회 첫날 경기에서 한국 신기록 2개가 수립됐습니다. 수영과 복싱 등 오늘의 스포츠 소식 종합해드립니다.
오늘 대구 두류 수영장에서 개막된 대통령기 전국 수영대회 자유형 여고부 400m 경기에서 대성여상의 백주영이 4분 31초 81을 마크하며 한국 신기록을 세웠습니다.